가을이 되면서 어, 가을 부흥성회 <laughs> 이렇게 진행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어, 이제 제가 잘 알고 존경하는 교수님에게, 교수님도 이제 사실은 이런 성회 같은 거를 에, 하시는 그런 교수님이어서 제가 곧 모시겠습니다 이랬더니 어, 곧 안 모셔도 된다고 어, 그렇게 이제 어, 우리 작은 교회에 대한 어, 오히려 큰 교회보다 부담을 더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laughs> 이 가을에 어, 시편 십팔 편을 가지고 사 주 동안 함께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십팔 편을 통하여서 우리 희망교회 성도들에게 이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어, 맺는, 그리고 또 어떻게 삶을 살아왔는가에 대한 우리 삶을 반추해보고 또 다시 새롭게 삶을 계획할 수 있도록 어떤 말씀을 해주시는지 함께 듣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삶과 만납니다. 다윗의, 다윗이라는 인물과 오늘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시편 십팔 편이 너무 길어서 다 읽진 않았지만 제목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제목 중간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이렇게 제목에 붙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노래가 하나님을 향한 그의 삶의 찬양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마치 우리 권전사님이 고백한 것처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주를 향한 사랑으로 그의 삶의 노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왜, 어떻게 다윗은 이렇게 노래할 수 있었을까요? 왜 그는 이런 사랑을 고백하는 그러한 지금 위치에 서 있는 것일까요? 거기에 보니까 이 절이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이렇게 시작되고, 그리고 사 절에 이르러서는 그렇게 고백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이루어 주신가에 대한 사 절부터 자기 삶의 진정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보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망이, 사망의 줄이 나를 올가매고 사망의 줄이 나를 묶어버리고 그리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너무나 두렵게 하였으며 또 스올의 줄이, 그것은 스올은 다른 말로 바꾸면 죽음이라고 우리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지하세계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이러한 삶의 질퍽한 상황에 직면해 있었다. 이것을 나는 경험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고백이 제목에서 이야기해 주는 것처럼 다윗이 그의 삶 속에서 얼마만큼 사울로부터 고통을 당하였으며 또 사울로 인해서 그렇게 쫓기는 방랑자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삶을 사는, 살아온 인물인지, 그리고 또 사울 수하의 많은 부하들로부터 얼마나 죽음의 위협을 경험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이런 삶의 시간들을 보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때 나는 어떻게 하였는가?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해요. 내가 이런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하나님에게 부르짖었더니 그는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셨다. 그가 계신 그곳에서, 하나님이 머무는 그곳에서 내가 이 질퍽한 삶의 현장에서 부르짖는 그 부르지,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의 시기에 그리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사망과 같은 그런 절망의 시간에 그 사건 속에서 다윗이 부르짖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이런 시간을 보낼 때 우리가 정말 너무나도 일이 많아서, 그런데 그 일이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번아웃되고 무기력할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수 있을까요? 하나님에게 부르실 수 있을까요? 우리는 누구나가 자기를 잘 알고 자기 자신을, 그리고 아마도 우리를 사랑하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애에 대한, 자기에 대한, 자기 애와 자기 집착에 대한 것은 우리 누구나에게 있는 소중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자기 애가 나르시스적인 자기 애에 대한 착각과 그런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깊이 없는 자기 이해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고난과 환난이 닥칠 때 내 삶, 나는 이런 고난과 환난을 경험할 수 없는, 너무 잘 나가서 너무 훌륭해서 이런 거 거리가 먼 사람인데 느닷없이 닥치는 환난, 이 사울처럼 사울이 다윗을 향해서 악신이 들려서 그래 괴롭히는 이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자기 건강하고 그리고 성숙한 자기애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아, 이런 상황을 하나님이 방치해 두신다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나를 왜 이렇게 방치해 두실까? 하고 우리는 그런 자기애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과 결별하기도 합니다. 부르짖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르짖는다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부르짖는다는 것은 우리의 목소리의 크기를 이야기할까요? 우리가 정말 큰 위험한 상황 속에서 우리 목소리를 높여서 하늘을 향해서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이야기할까요? 결국 이 부르짖음은 그렇게 목소리의 물리적인 크기를 이야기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흔들리는 상황, 자기 애가 너무나도 성숙하지 못하여서 흔들리는 그 상황에도 불구하고 나를 붙잡고 하나님으로 향하는, 내가 지금 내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게 마음을 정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것, 그것이 저는 부르짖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르짖음이 즉 정말 이렇게 큰 소리를 내서 말하는 그러한 물리적인 부르짖음이 결코 아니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부르짖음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줄기 작은 그 희망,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터치하시고 내 삶 속에 개입하실 것이라는 그런 희망 속에서 여전히 나를 지키고 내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 것. 너무 슬프고 너무 억울하고 그래서 내가 나 스스로를 하나님에게 방향으로 설정하기조차도 힘든 그 상황에도 내가 하나님만을 붙잡는 그것이 부르짖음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부르짖은 다윗을 향해서, 그렇게 부르짖는 시편 십팔 편의 시인을 향해서 하나님은 응답한다는 얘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응답의 성격이, 그 응답의 모양새가 칠 절에서 보니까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며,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그의 코에서 연기가 나고, 이렇게 시작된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현현은 그렇게 시작되어서 십오 절에 보니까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 터가 나타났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너무 힘겹고 사망에 음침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붙잡고 부르짖음으로 그분을 향한 신앙을 지키는 이 상황에서 응답하셨다는 그 하나님이 보니까 내 삶의 현장 속에 들어오셔서 내 삶의 현장을 바로 즉각적으로 간섭하시고 터치하셨다는 고백이기보다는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가 요동하며 그리고 그의 코에서 연기가 나오고, 어? 이게 무슨 얘기야? 이것은 우주적인 하나님, 내 개인의 삶과 거리가 멀어 보이는 것 같은, 빨리 나에게 오셔야 되는데 나에게 여전히 오시지 않는 삶의 거리가 먼 것 같은 우주적인 하나님으로 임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이 고백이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간섭하고 내 개인의 삶의 영역에 깊이 들어오시는 그분은 내 삶을 간섭할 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그리고 객관적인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우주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인은 이제 그러한 신앙의 고백에서 개인적인 삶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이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개인의 삶, 그런 놀랍고 크고 세상에 가장 크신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우리가 다 품을 수 없는 그 놀라운 우주적인 하나님이 비로소 내 삶 속으로 들어오시는 그 크신 하나님이 들어오시, 들어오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이십 절에서 이십 절 이후에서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며, 이렇게 시작되어서 이십오 절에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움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완전하심을 보여주시고 깨끗한 자에게는 깨끗함을 보여주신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떠나서 우주를 통치하시는 세계적인 하나님인 것 같은, 그래서 나와 거리가 먼 하나님과 같은 그 하나님이 내 삶의 개인의 삶 속에서 들어오셔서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가 깨끗하게 살았느냐? 그러면 그 깨끗한 거에 대한 보응을 하겠다는 거예요. 네가 거룩하게 살았느냐? 그 거룩함을 다 안다는 거죠. 너무 멀리 계신 하나님, 객관적이고 우주적인 하나님이어서 내 개인의 삶을 보지 못하는 것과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거기를 넘어서서 우리 개인의 삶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믿음에 보응하시겠다는 거예요. 네가 깨끗하게 살았느냐? 깨끗함에 보응하겠다. 네가 거룩하게 살았느냐? 완전하게 살았느냐? 네 삶을 다 안다는 거예요. 네가 지금 어떻게 걸어가고 있으며 어떻게 너의 신앙을 지키고 있는가를 너무나도 속속들이 깊이 모든 걸 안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선함을 인정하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선함의 값을 그 보응을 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고달팠던 다윗을 향해서 생명을 위협하는 사망의 줄이 다윗을 올가매는 그 상황에서 응답하신 하나님은 이제 그의 삶을 열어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늘 그의 삶을 깨끗하게 살았으며 하나님을 향하여 있었으며 그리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온전한 삶을 꿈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향해서, 그런 시인을 향해서 일하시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께서 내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라. 이렇게 이십팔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는 세 번의 자기 자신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고 그리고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하시기 시작하는 하나님, 나의 신앙과 믿음의 모양새를 보시고 거기에 보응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는 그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 이십팔 장의 이십팔 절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주께서 내 등불을 밝히시고 그리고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흑암을 밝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아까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사망의 줄이 죽음과 같은 그런 상황에서 이제 빛을 밝히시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을 밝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빛으로 이제 시인의 삶이, 다윗의 삶이 새롭게 시작되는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 또 죽음의 공포 속에 있을 때, 물리적인 어두움이든 죽음의 공포라는 정신적인 그런 어, 두, 어, 어두움이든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감정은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 감정은 무엇입니까? 어둠 속에 있을 때, 아, 드디어 어두워졌구나. 이제 내가 일할 때구나. 뭐 이렇게 생각합니까? 이 어둠이라는 것은, 이 시편에서 흑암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두려움을 의미해요. 어둠 속에 있을 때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내가 죽음과 같은 그러한 위기에 있을 때 내가 죽을 것과 같은 두려움, 그 두려움이 우리를 어떻게, 우리의 삶을 어떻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삶을 묶어버리고 우리를 통째로 올감해서 우리가 움직일 수도 없고 무엇인가를 시작할 수도 없고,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두려움은 바로 가속을 붙어서 치닫는, 그래서 더 두렵게 하는, 더 깊이 들어가서 더 헤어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두려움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두려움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갈멜산의 영웅 엘리야가 그렇게 이사벨의 한마디에 두려움에 휩싸여서 도망치는 도망자가 되는 내용을 열왕기상 십구 장에 이르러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정말 갈멜산의 영웅이었어요. 혼자서 그 갈멜산에서 불을 내리게 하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한꺼번에 처단했던, 그래서 또 삼 년 동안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는 아합 왕을 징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렇게 힘있고 당차며 역동성 있는 예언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엘리야를 향해서 이제 이사벨이 오늘 네가 반드시 죽게 하겠다라는 그 말을 듣게 됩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엘리야는 어떤 생각이죠? 그렇게 당차고 그리고 역동적이었던 그 엘리야는 그 한마디에 그는 도망을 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너무 두려운 거예요. 권력을 가진 그런 이사벨. 그래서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를 다스리는 그 이사벨의 그 엄포에 이제 엘리야는 너무 두렵고, 그리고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자기가 지켜야 되는 그 자리를 지켜내지 못하고 도망가는 그러한 엘리야를 우리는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그 엘리야, 그렇게 하나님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엘리야였는데 어느 순간 무너져버리고 그래서 도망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엘리야를 하나님은 어떻게 두셨을까요? 하나님은 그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과 칠 절에서 내용을 보면 천사를 보내시어 천사를 보내시어 그를 어루만지시고, 하나님의 보내셔서 하나님은 그를 어루만지고 그리고 또 어루만지고 어루만진다는 내용이 여기서 두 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함께 봉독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그를 먹을 수 있도록 돕고 그리고 힘을 내서 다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이를 수 있는, 그렇게 그의 두려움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를 위로하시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그에게 그의 삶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등불을 밝히시고 우리의 앞에 모든 흑암을 열어주신다는 그 의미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옴싹달싹 못하게 하는 그 두려움을 뚫고 그 두려움을 깨치고 다시 하나님과 새로운 삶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이미 두려움이, 하나님이 우리 두려움을 터치하시고 두, 그 두려움이 깨치고 우리가 나아간다는 것은 그것 자체가 삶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두려움 속에서 어떤 두려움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우리의 삶이 어떤 두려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롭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두려움의 그 어둠의 그 흑암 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분명하게 우리의 삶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등불을 밝히시고 흑암을 밝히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 말씀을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여러분들은 응답하실 수 있는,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수 있는, 내 삶의 방향을 그분에게 열고 그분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그리고 그분의 말씀으로 내 삶을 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등불을 밝히시고 우리에게 흑암을 어, 열어주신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그렇게 등불을 밝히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제 흑암이 사라진다는 것을 무엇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수 없었던 것을 볼 수 있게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이제 사울에게 쫓겨서 그의 요새 엔게디에게, 엔게디 지역의 요새에 그의 몸을 그들의 공동체와 함께 숨기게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엔게디 광야의 요새에 숨어 있다는 것을 들은 사울은 또 다윗을 추격하게 됩니다. 그의 신하들을 거느리고 그의 군사를 거느리고 다윗을 추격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추격하는 과정 속에서 다윗이 숨어있던, 다윗의 사람들이 숨어있던 그곳에 사울의 용변을 보러 들어오게 돼요. 그때 다윗의 사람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희망을 보기 시작해요. 드디어 사울이 우리 손에 들어왔다. 이제 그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권합니다. 드디어 사울이 우리 손에 들어왔다. 이제 여호와께서, 실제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 당신에게 행하실 일을 지금 명하고 있는 것이다. 기회를 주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떤 결정을 합니까? 이제는 드디어 이 쫓기는 고난이 종료될 수 있는 그 상황, 드디어 나는 이제 패권이 바뀔 수 있는, 이 사울로부터의 추격을 피할 수 있는, 이제 종료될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런 기회가 주어진 다윗이, 그래서 그 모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이게 기회라고 말하는, 그리고 여호와 이름으로 권면하는 그, 사, 그 상황에 다윗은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해할 수 없다. 여호와께서 금하신 일을 내가 할 수 없다는 고백으로 사울의 옷자락만 베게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육체적인 눈으로 볼 때는 이것이 분명한 기회이고 그 사울에게 사울의 목을 벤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내가 쫓기는 상황을 종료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떠한 누구에게도 반론을 제기받지 못, 아, 제기받지 않을, 그래서 내가 비로소 해권을 쥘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누 모든 사람이 입을 모아는, 모아서 얘기할 수 있는 그 상황, 모든 게 용납되고 이해될 수 있는 그 상황에 다윗은 눈을 열어, 영적인 눈을 열어 흑암을 밝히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것을 듣기로 결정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눈으로 상황을, 사람을, 사건을 보면 보이지 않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일을 때로는 그르치기도 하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으며, 그래서 우리는 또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그렇게 성숙하지 못한 미성숙한 사람처럼 반복해서 그렇게 육체적인 눈으로, 육신의 눈으로, 사람의 눈으로, 세상의 눈으로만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우리 삶이 제한되고 축소되며 발전이 어려운 그런 삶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등불을 밝혀서 흑암을 열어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은 우리 마음을 두드리면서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상황을 바로 보고, 그리고 영적인 눈으로 그 상황을 봤다면 보는 데서 그치지 않고 결단해서 많은 사람이 지금 사울의 목을 베일 시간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기름 부으신 자를 손댈 수 없다고 하는 하나님의 선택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에 자기 자신을 순종으로 이끌 수 있는 그 영적인 눈을 가질 수 있고 그렇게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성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성, 생각을 선택하지 않은 이유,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사람들이 말하는 선택, 그 이야, 그 방향, 그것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향으로 그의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삶을 보여주시는 거죠. 보지 못했던 것을 다시 보게 하시고, 그리고 보지 못했던 것을 보았을 때 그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결단과 새로운 비전을 갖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토록 하나님은 우리의 등불을 밝혀서 우리가 그분의 일에, 그분의, 그분과 동행하는 삶에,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그 삶을 선택하고 그 삶을 이끌어, 그 삶으로 이끌어 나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우리를 향한 그런 기쁘신 뜻을 우리가 순종할 수 있기를, 그래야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우리가 넓어질 수 있고, 그래야만이 우리가 달라질 수 있고 변할 수 있고, 그래야만이 우리가 그 사망의 음침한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역동적인 그런 신앙을 우리는 변화된 신앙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사람의 눈으로 보게 되면 날마다 실망하게 되고 순간마다 스트레스를 받으며 그리고 우리의 힘을 소진할 수밖에 없는, 거기에 매여 있으니까, 그 사망의 음침한 그 줄이 나를 묶고 있으니까 순간마다 우리의 에너지를 소진시킬 수밖에 없는, 그래서 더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합니다. 이제 불을 밝히고 빛을 보여주시고 바른 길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선택을, 그 삶의 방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보이잖아요. 보이면 이제 나아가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그렇게 우리의 등불을 밝히시고 흑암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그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 음성에 응답하며 그 음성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